네, 이번 시간에는 반영구 메이크업의 테크닉과 관리 파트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반영구 화장의 시술 테크닉부터 살펴보겠는데요. 자, 반영구 시술자는 대상에 따라서 그 시술 테크닉이 선으로 하느냐, 면으로 하느냐, 점으로 하느냐 이렇게 알맞게 선택해서 활용하는 복합적인 시술을 시행하셔야 되는데요. 일단 선 기법은 자, 라인 테크닉인데요. 눈썹을 결정하게 되는 결 방향으로 눈썹의 흐름을 선으로 한 올 한 올 그리며 표현하는 기법으로 얼굴과 자연스러운 조화를 이룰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두 번째 기법은 어, 면 기법, 일명 컬러링 테크닉인데요. 얼굴과 조화를 이루도록 디자인을 색칠하여 채워주는 기법입니다. 그라데이션 기법이라고 하는데요. 그라데이션 효과를 통해서 얼굴 인상과 또렷하고 깔끔하고 그리고 입체적으로 얼굴을 표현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기법은 점, 점묘 테크닉, 예, pointillism 테크닉인데요. 선을 쓰지 않고 원하는 형태의 많은 미세한 점을 찍어서 표현하는 기법으로 부드러운 컬러링 시술에 적합한 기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알아두기 편인데요. 반영구 기본 시술 세부 테크닉을 살펴볼게요. 일단 포인트 터치, 점 찍는 거죠. 예, 점 찍는 부분에 대해서는 예전 강의에서 잠깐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크래치 터치인데요. 긁듯이 그리는 거예요. 예, 이렇게 연결, 선을 한 올 한 올 떼는 게 아니고요. 연결, 연결, 스크래치 하는 거예요. 요거 이렇게 속도를 좀 빠르게 하면서 하는 그 스크래치 테크닉이고요. 그 다음에 스트라이크 터치는 부드럽게 그리는 거예요. 부드럽게 그야말로. 그리고 이제 embo 터치, 그죠? 곡선형으로 선을, embo는 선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리고 가볍게, 예, tapping 터치인데요. 가볍게 그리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라인 터치는 일직선으로, 예, 일직선으로 그리는 라인 터치가 있고 롤링 터치가 있어요. 말 그대로 롤링 하는 거. 요런 부분은 이제 입술이라든지 아니면 우리가 유륜은 할 때, 유륜 할 때는 선도 하지만 롤링으로 그 면을 다 채워주기 위해서 사용할 때 사용하는 기법이 롤링 터치입니다. 반영구 시술 그 표현 테크닉 기법을 보면 일단 머신 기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로터리 머신, 일명 아날로그 머신이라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데요. 그 아날로그 머신이나 혹은 디지털 머신에 니들을 끼워서 사용하는 테크닉인데요. 눈썹을 그라데이션 하는 그런 기법이라고 볼 수 있고요. 눈썹, 아이라인, 입술, 미인점 등에 사용을 하는데요. 예, 지금 이제 화면에 디지털 머신 기계도 보일 수, 보고요. 그 다음에 그 시술 전 머신 기법. 예, 아무래도 좀, 어, 머신 기법으로 하면 그라데이션이 잘 돼야 돼요. 뒷부분은 조금 진하게 하고 앞으로 갈수록 그림자처럼 그렇게 음영을 달리해서 하는 머신 기법이고요. 자, 핸드 니들 수지 기법 보면요. 수작업으로 일일이 표피층에 색소를 주입시켜서 색이나 모양, 대칭 등을 자연스럽게 표현하는 정교하고 섬세한 기법 중에 하나인데요. 펜대, 여러분들이 지금 화면에 그 수지 펜대가 나올 거예요. 요 수지 펜대 분리해서, 어, 세팅하는 거는 지난번 그 강의 시간에 나와 있는데요. 어, 펜대에 그 니들을 장착해서 수작업으로 시술하는 거고요. 손잡이 돌려서 방향 돌려주고 이음새에 니들 끼우고, 예, 움직이지 않게 조여주는 거. 예, 지난번 강의 참고하시면 되고요. 눈썹, 아이라인, 헤어라인, 미인점 등에 사용하는 거예요. 예, 지금 시술 전과 시술 후 사진이 보이시죠? 예, 요거는 점묘법으로 일일이 섬세하게, 어, 면을 채우되, 예, 그라데이션이 되지 않으면 굉장히 어색하거든요. 뒤는 이 기법도 마찬가지예요. 뒤를 점을 찍으실 때는 좀 진하게. 그러니까 이 수지기법 하실 때는 앞에서부터 출발하시는 것보다는 뒤에서 출발하시는 게 좋으세요. 뒤에서 이만큼 갔다가 다시 원위치, 또 가운데까지, 그 다음에 앞에까지. 그럼 뒷부분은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약간 진하게, 앞머리는 약간 흐리게 음영 주는 그렇게 명암이 잘 나타나는 그런 기법이겠습니다. 자, 알아두기 시간인데요. 핸드 니들 기법의 특징 한번 살펴볼게요. 수작업이라 이제 다소 시간이 걸리는 기법이긴 하세요. 다른 그 embo라든지 그런 거에 비해서 시간이 조금 소요는 되는데요. 그리고 이제 그 반면에 출혈이나 통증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고객들이 큰 부담 없이 시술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 이제 수지기법으로 아이라이너 시술할 때는 고객 반응이 매우 좋아요. 그리고 시술 후 바로 활동이 가능한 만큼, 그리고 진하, 너무 진하지 않아요. 그리고 붓기도 크게 없고 각질이 거의 생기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머신으로 한 경우에는 아이라인이 약간 붓는 경우가 있는데요. 아, 이 수지기법으로 할 때는 거의 붓지도 않고, 그리고 이제 기계 소리에 민감하신 고객들이 많은데요. 그런 분들한테는 수지기법이 거부감 없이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질 수 있는 반응이 좋은 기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이제 수지기법을 하시고 나서 색 빠짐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죠. 근데 한 색 빠짐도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다른 거에 비해서 십 퍼센트 정도 색 빠짐이 있고요. 요거는 개인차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 리터치가 거의 또 필요 없는 그런 기법들로 많이 알려져 있어요. 그리고 시술 후에 원하는 색상을 바로 눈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런 수지 기법을 굉장히 많이 선호했어요. 기존 머신이나 엠보 기법에 비해서 유지기간이 그래서 길다는 장점이 자연스럽게 생기고요. 일부에서는 시술의 노하우를 가진 시술자들이 수지기법을 쓰리디 기법이다 이런 명칭으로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여러분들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쓰리디 기법. 그런데 이제 기본 테크닉은 사실 이름만 바뀌었을 뿐이지 거의 같은 수지기법 그 테크닉은 동일하다고 볼 수 있고요. 쓰리디다 이렇게 명칭한 이유는 눈썹이 화장 눈썹 같이 입체적이다, 자연스럽다. 그래서 이제 쓰리디라는 용어를 사용하는 거지 사실은 핸드 니들 기법 안에 다 포함되는 기법입니다. 자, 이제 이 수지 기법 말 나온 김에 한번 장점이 뭔가 한번 살펴보고요. 그리고 이제 방법에 대해서 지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제 니들을 옆으로 살짝 누인 상태에서 요거는 이제 직각 구십 도가 아니고요. 살짝 눕혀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점을 찍듯이 한 땀 한 땀 뜨면서 색소를 주입을 하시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니들을 수직으로 콕콕 찍는다 요런 느낌보다는 찍으면서 약간 뒤로 나오면서 눌리면서 긋는 터치 기법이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눈썹 시술과 아이라인 시술은 터치 방법과 각도에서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요. 눈썹 같은 경우에는 아, 이게 바늘을 힘을 빼면서 튕기듯이 터치를 하시면 돼요. 예, 손에 힘을 다 빼셔야 돼요. 튕기듯이 뜯는다 그러죠? 예, 그렇게. 그리고 이제 조금 어, 좀 진한 거 아닌가? 약간 그런 정도로 해주셔야 탈각 후에 자연스럽고 예쁘게 표현이 되고 빈대가, 어, 없게 되죠. 아, 근데 니들 각도는 어, 눈썹 하실 때는 약간 세우는데요. 이 아이라인 하는 경우에는 조금 더 눕히셔야 돼요. 예, 눕히셔서 각도를 조금 눕혀서 이렇게 밀면서 뜯는 기법, 그렇게 하셔서 잘 채워, 잘 채워나가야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어쨌든 눈썹보다는 아이라인은 선이, 점이 모여졌지만 이 선이 일정하게 계속, 예, 일정하게 선이 연결이 돼야지 아이라인이 예쁘니까요. 그렇게 하셔야 되고요. 예, 주의, 주의할 점은 아이라인과 같은 터치법으로 하게 되면 점이 돼요. 무슨 뜻이냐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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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간을 두면은 점이 보이게 되거든요. 근데 이 아이라인 기법은 뭐냐면 점을 조금 더 촘촘히 하셔서 점이 모여서 선이 된다. 예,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자, 이제 수지 기법은 어, 특히 터치의 횟수, 강도 요거에 따라서 사, 색이 연하게도 표현되고 진하게도 표현되기도 하기 때문에 이제 좀 어, 테크닉이 사실은 굉장히 쉬워 보이지만 예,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능숙하게 되려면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고요. 자연스러움을 살리기 위해서는 감각적인 어떤 그라데이션 표현이 잘 되도록 여러분이 열심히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한 가지 팁은 수지기법을 하실 때요. 그대로 해놓고 나중에 닦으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이쁘지 않아요. 그때그때 확인을 하셔야 돼요. 이만큼 간 다음에 닦아보세요. 그럼 빈 공간을 메꾸셔야 돼요. 그리고 또 가고 또 가고. 그래서 다른 기법에 비해서 약간 시간이 조금 더 소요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이제 엠보 기법 볼까요? 자, 니들을 사용하지 않고 엠보라는 펜에 엠브라이더라는 특수 제작 수지침 열두 개, 열네 개, 그거보다 더 많은 니들이 요새는 나오기도 하는데요. 눈썹 사이사이에 한 올 한 올 선으로 표현하는 기법이고, 아, 요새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기법입니다.
눈썹에 했을 때 반응이 굉장히 좋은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화면에 엠보 펜대 결합했을 때, 예, 그 모양하고, 어, 또 아래 보면 시술 전과 시술 후에 그런 그 그림과 사진이 나오는데요. 자, 근데 화면에 보시면은 선이 한 올 한 올 살아 있어요. 마치 본인 눈썹처럼. 그래서 반응이 좋고 요새, 예, 많은 사람들이 이 엠보 기법을 선호하는 추세입니다. 네, 콤보 기법 볼까요? 콤보 기법 결합 방식은 제가 앞에서도 두 가지 방식이라고 그랬죠? 화장 눈썹 기법 그라데이션한 머신 기법과 그리고 자연 눈썹 이 위에 embo를 하는 거예요. 무슨 뜻이냐? 이게 눈썹 숱이 없거나 너무 옅으신 분들이 이걸 많이 하는데요. 전체적으로 그라데이션을 시키고 그 다음에 이 위에 한 올 한 올 긋는 거예요. 두 가지 방식을 사용했기 때문에 콤보 방식이고요. 눈썹이 없으신 분들이 사용하시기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연 눈썹 기법인 embo 기법과 수지 기법을 결합한 콤보 결합 방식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눈썹 등에 주로 사용하는데요. 어, 시술 전후 사진을 보시면은, 어, 숱이 별로 없거나 흐린 분들이 했을 때 굉장히 자연스럽고, 예, 음영이 주어지기 때문에 멀리서 봤을 때 이제 숱이 좀 더 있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엠티에스 반영구 시술 많이 들어보셨죠? 피부과 의원이나 병원에서 많이 시술하는 방법인데요. 자, 이 엠티에스를 이용해서 사용, 그 시술하는 반영구 시술은 피부 미용이나 여드름, 흉터 뭐 이런 걸 치료 등으로 일반적으로, 어, 레이저 시술보다 오히려 더 효과가 더 크지 않느냐, 이런 그 반응 나오고 검증이 어느 정도 된 시술법인데요. 피부 재생 시술이 바로 엠티에스예요. 요거는, 어, 피부 관리, 두피, 두피 관리에 메이크업, 반영구 메이크업을 하나로 묶는 경우가 많아요. 세트처럼. 그리고 이제 엠티에스가 이제 뭐의 약자냐면요. M, micro needle, 그 다음에 T, therapy system. 예, micro needle therapy system의 약자가 바로 엠티에스인데요. 예, 인위적으로 피부를 막 깎거나 상처를 많이 주지 않고요. 미세한 구멍을 내는 거예요. 그래서 요새 나온 그 에이엠티에스는 auto 엠티에스 기능인데요. 수직으로 다니죠. 그러면서 그 피부 자체에 미세한 그 출혈이 거의 없어요. 미세한 구멍을 많이 내요. 어떤 기계는 근데 일 분에 사만 오천 개 이상의 그 구멍을 내거든요. 그러면 피부가 상처가 났을 때 우리 피부의 자연스러운 반응은 뭐냐? 재생을 시키는 거거든요. 재생 능력이 원래 있어요. 이 재생 능력을 백 퍼센트 활용하는 그 방법이 바로 이제 엠티에스 시술인데요. 미세한 침을 이용해서 진피층까지 홀을 내죠. 홀을 내서 여기에다 비타민, 콜라겐, 영양제 등 좋은 피부에 좋은 약물들을 직접 투여시키면 어떨까요? 훨씬 흡수가 바-, 어, 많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엠티에스 시술 전에 사실은 어, 좀 팁이 있는데요. 각질 제거를 한번 부드럽게 하시는 게 좋으세요. 그러면은 피부가 각질층이 떨어져 나가면서 이 위에 뭔가 바르고 뭔가 침투시켰을 때 훨씬 더 흡수력이 굉장히 빠르거든요. 예, 그래서 각질 제거 한번 하시고 엠티에스로 홀을 내시고 그 다음에 그 좋은 재생에 도움이 되는 앰플을 넣으시고 그렇게 시술하시는 방법인데요. 그러니까 본인의, 예, 본인의 그 원래 가지고 있는 재생 능력을 백 퍼센트 활용하는 그런 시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엠티에스는 표피층을 상하지 않게 해요. 아까 출혈이 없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표피층을 상하지 않게 하면서도 레이저 박피나 필링 시술 때 그 느껴지는 그런 치료의 효과가 뭐예요? 자연 치유가 되고 콜라겐이 생성이 되고 재생이 되면서 피부가 결이 굉장히 좋아지고 노, 어, 노화도 안티에이징이죠. 그리고 이제 피부를 원래대로 복원하고 환원시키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이 엠티에스는요, 사실은 고대로부터 전해 내려오는 그 자연 그 치유하는 방법인 도장침, 매화침, 뭐 이런 침과 함께 한방에서는 오래전부터 사실은 사용을 해왔어요. 근데 이것을 현대의학으로 재정립해서 피부의 재생, 미백, 탄력, 여드름, 또 흉터 치료까지 튼살이나 주름 같은 데도 이 메디컬 쪽으로 많이 응용해서 사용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화면에 보시면 이제 엠티에스 니들이 보이시죠? 예. 자세히 보시면은 그게 이제 한 자세히 보시면 아홉 개 정도 혹은 그것보다 적을 수도 있고 더 많을 수도 있는데요. 어, 이 엠티에스 니들은 그 침이 수직으로 운동을 해요. 예전에 일 차적으로 나왔을 때는 롤링으로 엠티에스 여러분들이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근데 이 롤링은 피부를 옆으로 지나가면서 스크래치를 내거나 아니면 피부가 뜯기는 현상이 있기 때문에 출혈도 많아서 아, 이거는 바람직하지 않고 수직으로 운동을 하자. 그래서 이 차로 나왔던 게 스탬프 들어보셨을 건데요. 근데 요거의 단점은 뭐냐면 같은 시간 내에 수많은 미세한 구멍을 내기에는 사람이 하기 때문에 도장 찍듯이 조금 불편해요. 그래서 나온 게 요새는 에이엠티에스예요. 그래서 이제 그 코드를 꼽아서 전기 힘을 이용해서 재봉틀 박는 것처럼 이렇게 자동으로 일 분에 사만 오천 개 이상 그 홀을 낼 수가 있고요. 예, 그 바늘 침도 굉장히 다양하죠. 예, 화면에 보시면은 뭐 원피부터 플랫 니들까지, 예, 요런 식으로 해서 니들 종류는 굉장히 많아요. 예. 자, 반영구 디지털 머신 니들의 형태를 한번 살펴볼까요? 자, 디지털 머신에 사용되는 니들 중에서 에이디에이치의 경우는 보통 반영구 문신을 할 때 사용되고, 어, 근데 에이엠, 엠티에스는 피부 미용에 주로 사용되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에이디에이치 어, 포에프라고 얘기하면은 여기에서 이제 숫자 사가 나오잖아요. 요거는 바늘의 숫자를 의미하는 거야. 우리가 원 피, 뭐 쓰리 피 이렇게 얘기할 때 바늘의 숫자가 앞에 나오잖아요. 그리고 이제 라운드를 표시하는 게 R. 여러분들이 이제 재료를 이제 접해 보시면 알겠지만 그 니들이 쓰리 알이냐 원 알이냐 요렇게 표시가 나오고요. F라는 게 뭐, 뭐 네 개가 있는 F다. 이거는 플랫 니들이다. R은 라운드다. 이걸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건데요.
그 인데 round의 R이라는 거는 바늘의 정렬이 원형을 띠고 있다. 그래서 round needle이다. 그래서 뒤에 R자를 붙이는 거고요. Flat needle일 때는 F로 표시가 되거든요. 요 F는 일자 모양을 띠고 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네 개의 needle이 있다. 그러면 지금 제가 손가락이 needle이라고 생각하시면 어때요? 네 개가 flat하게 붙여져 있는 거죠. 엠보 칼날 같이. 근데 얘가 어, 쓰리 피인데 요렇게 묶여져 있다. 그럼 라운드로 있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요거는 쓰리 알이라고 표현이 되는 거고요.